명절을 앞두고 시어머니가 저 몰래 한 선택이 충격이었습니다. 명절이 다가오면 저는 늘 잠을 설쳤습니다. 저는 올해 45, 결혼한 지 15년 된 며느리입니다. 명절만 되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쳤습니다. 시댁에 가면 일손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늘 부엌에서 나올 수 없었습니다. 아무도 시키지 않아도 당연하다는 듯 움직였습니다. 그게 보통의 며느리들이니까요. 작년 명절도 그랬습니다. 허리가 아파 잠시 의자에 앉았을 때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.
음식이 모자라지 않게 넉넉히 해둬야 해.
그 말 한마디에 저는 다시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번 명절도 별다를 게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명절을 일주일 앞두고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
이번엔 내가 좀 일찍 와야겠다.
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이번엔 더 크게 하나 보다 생각했죠. 명절 전날 저는 평소보다 더 일찍 시댁에 갔습니다. 그런데 집에 들어서자 부엌이 너무 조용했습니다. 싱크대도 비어있고 재료도 거의 없었습니다. 어머니 아직 장 안 보셨어요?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를 힐끗 보더니 말했습니다.
봤다.
그리고는 부엌 문을 닫으셨습니다. 이상하다고 느낀 건 그날 밤이었습니다. 시어머니가 혼자 전화 통화를 하고 계셨습니다.
네, 내 명절 당일이요. 아침 일찍 오시면 됩니다.
저는 그 통화를 우연히 듣고 말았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초인종이 울렸습니다. 문을 열자 낯선 아주머니 두 분이 서 계셨습니다.
명절 음식 준비 도와드리러 왔어요.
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시어머니가 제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.
이번엔 사람 썼다. 내가 할 일 아니다.
저는 당황해서 말했습니다. 어머니, 그럴 필요까지는. 그러자 시어머니가 제 말을 끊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너 결혼하고 15년 동안 명절에 쉬어본 적 있니?
그 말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
며느리라고 해서 늘 당연한 건 아니다. 이번 명절엔 내 손 하나도 안 쓰게 할 거다.
그날 저는 부엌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대신 거실에 앉아 처음으로 명절 아침을 조용히 맞이했습니다. 시어머니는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. 하지만 밥을 먹다 제 그릇에 반찬을 하나 더 얹어주시며 툭 던지듯 말하셨습니다.
다음 명절도 이렇게 하자.
그날 저는 알았습니다. 시어머니는 누구보다 제 생각을 많이 해주신다는 걸요. 명절 지나고 시어머니를 모시고 온천 여행을 다녀와야겠습니다. 다가오는 설 명절 여러분도 가족들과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시어머니가 멋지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